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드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홈질을 한 번만 해서 사이사이가 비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느질이 잘 안 되는 경우 이제 어린 학생들이나 어르신들 수업할 때 이렇게 한 번만 해가지고 이제 마무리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한 번 하고 다시 반대로 돌려가지고 이제 박음질처럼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제 패턴이 보면 이제 겉면하고요, 안쪽에 이제 총 네 가지가 있어요. 모양이 살짝 다르거든요. 안쪽은 여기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물결처럼 생긴 모양 있는 게 겉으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바느질을 하는 거예요. 이제 같이 잡을 수 없으니까 우선 한쪽만 잡고요. 하는데 모양 맞출 때 여기 끝과 끝을 맞추고요. 여기는 안쪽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여기 겹쳐지지 않고요. 여기 바로 위로 올리면 돼요. 그래서 실의 길이는 이 겉면에 가죽 카드 지갑 있죠. 카드 지갑 둘레에 전체 둘레의 세 배 정도 실은 끊어서 바늘에 끼워서 뒷부분 매듭 지어주시고요. 여기 올라오는 부분 있죠. 여기서부터 바느질을 해서 들어갈게요. 뒷면에서 들어가서 앞면으로 나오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비슷한 색 실로 하면 좋은데 이제 하다 보면 이게 잘 안 보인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죽 색깔하고 조금 다른 색, 튀는 색깔로 바느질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실도 잘 보인다고 하니까 바느질을 조금 더 수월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은 조금 다른 색깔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죽 바늘이기 때문에 좀 날카롭거든요. 손에 찔리지 않게 조심해서 조심하면서 바느질 해주세요. 뒷부분도 실이 잘 당겨왔는지 확인해 보면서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해서 한쪽이 이제 끝났죠. 이제 반대쪽 이쪽도 카드가 들어가는 부분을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도 우선 맞춰 놓고요. 이제 끝나고 여기 여섯 번째 칸에서 넣으면 되는데 하다 보면 이렇게 잊어버리고 패턴 잊어버리고 그냥 바느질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게 우선 잡고 할게요. 여기에서 하나, 여기까지 끝났죠. 끝나고 하나, 구멍 하나 들어왔죠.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들어오고요. 이제 여섯 번째 나갈 때 이렇게 넣으면 돼요. 같이 연결해서 여섯 번째 칸에서 같이 이제 바느질 해주면 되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겹쳐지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쭉 이제 반대쪽으로 또 계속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바느질이 한 번 하는 바느질은 이제 다 끝나거든요. 여기에서 매듭을 지어서 끊어서 해도 되고요. 만약에 나는 여기를 다 채우고 싶다 이러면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까지 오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야지 방향이 맞거든요. 이제 제 거를 보고 이제 같이 똑같은 방향으로 하셨으면 저랑 같은 방향으로 하셔야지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그럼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비어 있죠. 이거는 이제 채워지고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 해서 안에서 이제 들어오죠. 그러면 여기까지 빈대 없이 이제 바느질 실로 이제 다 채워주시고요. 안쪽에서 매듭 지어서 이제 안쪽에서 해서 안에서 해서 바깥쪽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매듭은 안쪽에서 지었고요. 바깥쪽으로 실 빼서 이제 끊고 하면 이제 바느질은 다 됐거든요. 이제 바느질까지는 저희가 다 했고요. 여기 보면 엣지 코트라고 있는 게 있는데 그림의 칠 여기를 이제 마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엣지롤러랑 그 이렇게 봉 같은 게 있거든요. 엣지봉이라고. 근데 이제 수업 때 다 그걸 준비할 수 없으니까 이쑤시개나 송거 이렇게 조그만 이제 막대 같은 거 가는 막대 그렇게 해서 여기 옆에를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옆으로 넘어갔을 경우는 이제 바로 물티슈로 닦아주면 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잘 안 지워지는 경우도 있어서 바로 닦아줘야 돼요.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좀 두껍게 하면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옆으로 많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할 때는 이제 얇게 좀 칠하라고 하거든요. 안 그러면은 옆으로 많이 번져가지고 닦을 때 조금 일이 커질 때가 있어서 이렇게 얇게 칠해서 말리고 빨리 말리고 다시 한번 칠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제 여기를 두껍게 마감하고 싶으면 이제 말리고 다시 반복해서 여러 번 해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은 한 번만 다 이제 엣지 코트를 발랐고요. 나중에 마르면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